네, 할렐루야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입니다. 오늘 함께할 찬양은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입니다.
서로 사랑하라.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.
네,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.
하나님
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.
자를 세상에 보내주심은 우리
아멘. 네, 오늘은 바로 그 사람을 붙이신 이유라는 제목을 주셨습니다. 미워해야 마땅할 사람까지도 사랑하라는 말씀이 버겁습니다.
아빠,
네.
화목제로
상처를 받은 내 안에서 적의가 꿈틀거리는데 상처를 준 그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시니 쉽지가 않습니다. 내 속에 들끓는 미움으로 내가 얼마나 나 자신을 사랑하며 내 감정과 욕망과 이익에 방해받는 것을 얼마나 못 견뎌 하는지를 깨닫습니다.
아빠, 아빠,
나의 이 같은 자기애, 자기 몰입을 깨기 위해 하나님이 내 곁에 원수를 두신 것을 알게 하옵소서. 밖에 있는 악을 들어서 내 안에 철옹성 같은 악을 깨트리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합니다.
아빠,
내 안의 악을 산산조각 내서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흐르게 하시려고 내 곁에 그 사람을 붙이셨음을 깨닫기 원합니다. 내가 깨지고 부서질 때 사람의 시험이 끝나게 될 것을 압니다.
아빠,
그 한 사람을 위해 기도하다가 내가 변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네, 아멘.
엄마,
감사합니다. 우리 다 같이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,
<laughs> 이준이 아멘 한 거예요.
아빠,
아멘. 네.
주님 우리 안에 거하시리로다.
아멘.
사랑하는
아빠,
이준아.
하나님의 성령을 이처 사랑하셨으니 우리 서로 사랑하며 주가 우리 안에 계셔 나도 주 안에 영원히 거하리라.
엄마.
너희는 서로 사랑하라. 주님 사랑하신 같이 우리도 서로 서로 사랑하며 주님 우리 안에 거하시리로다. 우리 안에 영원토록 거하시리.
아멘. 감사합니다.
엄마.